네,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이제 가장 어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제 앙금이 생성되는 화학 반응식을 스스로 쓸 수 있어야 되는데 그걸 좀 어려워합니다. 그래서 제가 잠깐 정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나 아니면 다른 2학년 가르치는 선생님께서 어떤 식으로 화학 반응식을 알려줬냐면 첫 번째는 이제 물질의 이름을 이제 한글로 썼지요. 한글로. 그렇게 되면 두 번째 단계는 이제 여기서부터는 여러분들이 스스로 할 수 있으셔야 됩니다. 많은 것들을 알고 있는 상태에서 한글로 된 화학식을 이제 실제로 한글로 된 화학식을 실제의 화학식으로 써야 됩니다. 분자식이 아니라 대부분은 물질의 화학식이거든요. 전해질 물질의 화학식으로 쓸 수 있어야 되고요. 이렇게 전해질 물질의 화학식을 썼으면 이 화학식에 대한 이온화식을 써야 됩니다. 앙금 생성 반응은 물에다 녹은 전해질 물질로 실험을 합니다. 즉 물에다 녹은 수용액과 수용액을 더하는데 그 수용액과 수용액 속에 첫 번째 수용액도 이온화가 되었을 거고 두 번째 수용액도 이온화가 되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온화식 더하기 이온화식 형태로 작성을 하고 이제 네 번째로는 이 이온화식이라는 것이 결론적으로 양이온과 음이온, 양이온과 음이온 총 이온이 4개 적히게 되는데 그 4개의 이온들 중에서 앙금을 찾고요. 앙금은 아래쪽으로 가라는 표시를 하겠죠. 그리고 앙금이 또 생길 수도 있고요. 나머지 구경꾼 이온이 생길 수도 있죠. 이렇게 적는 것이고 이렇게 적었으면 여러분들은 앙금이 생성되는 식에 대해서 알짜 이온 반응식을 쓸 수가 있어요. 어떻게 쓰는 거냐? 이쪽에서 앙금이 생성되는 양이온 플러스 음이온 이제 앙금 가라앉는 요 반응을 쓸 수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되고 여러분들은 알짜 이온도 찾고 구경꾼 이온도 찾는 겁니다. 요 단계를 여러분들이 스스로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몇 가지 예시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예시 문제가 바로 질산납 더하기 아이오딘화 칼륨입니다. 여러분들은 질산납이 어떻게 형성되는지 먼저 여기 볼게요. 질산납이니까 납 더하기 납 더하기 질산납이니까 질산 플러스 납으로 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이 물질이 전해질로 구성이 되냐? 먼저 질산 이온도 있을 것이고 납 이온도 있을 거예요. 뭐 질산 이온은 NO3-로 되어 있고 납 이온은 Pb2 플러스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 두 가지 이렇게 요런 이온과 요런 이온으로 되어 있다면 이거 두 개를 더해서 중성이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얘는 마이너스 1의 전하를 가지고 있고 얘는 플러스 2의 전하를 가지고 있으니까 전하를 가지려면 얘가 두 배가 있어야죠. 두 배. 두 배 있어야 돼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어떻게 가지고 있어야 될까요? 보시면 Pb2 플러스랑 NO3 마이너스가 두 개가 있어야 이렇게 되는 거죠. 이제 화학 반응식이니까 화살표로 쓰겠습니다. 뭐 화살표를 써서 Pb2 플러스 양이온을 먼저 쓰죠. Pb와 그다음에 NO3이 두 개인데 이런 경우는 가로 열고 NO3 두 개다 이렇게 쓸 거예요. 그래서 정확하게 이 물질을 먼저 쓸 수 있어야 되고 이 물질의 이온화식도 쓸 수 있어야 되겠죠. 다시 PbNO3 두 개짜리가 이온화가 되는데 Pb2 플러스 더하기 NO3 마이너스가 두 개가 생기는 이런 이온화식을 쓸 수 있어야 돼요. 아이오딘화 나트륨도 마찬가지인데 아이오딘화 나트륨 쓰면 아이오딘 하니까 I 마이너스가 생길 거고 나트륨이니까 Na 플러스가 생기겠죠. 양이온을 먼저 쓰고 음이온을 먼저 쓰는 방식으로 쓰면 Na 플러스 더하기 I 마이너스가 될 거고요. 이 얘를 화살표로 써서 쓰면 NaI가 형성이 되겠지요. 이렇게 형성이 되는 거. 그럼 얘의 이온화식은 NaI가 물에 녹으면 Na 플러스 더하기 I 마이너스 형태로 만들어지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제가 지금 쓴 요식과 요식, 요식과 요식의 정보를 가지고 이제 요걸 한번 써보겠습니다. 질산납이니까 Pb2 플러스, 아 죄송합니다. Pb 가로 열고 NO3 두 개짜리 더하기 아이오딘화 나트륨은 NaI가 화살표 화학 반응식을 화학식을 썼고 화학식을 썼으니까 얘의 이온화식과 얘의 이온화식을 각각 쓸 거예요. 얘의 이온화식은 Pb2 플러스 더하기 2배의 NO3 마이너스와 그리고 Na 플러스 더하기 I 마이너스가 형성이 될 거예요. 선생님은 이 식을 아직 다 완성하지 않은 식이에요. 이렇게 된 상태에서 화살표 앙금식을 볼게요. 여러분들이 우리 교과서에 되어 있는 앙금식을 확인해 보면 PbI2가 형성이 되거든요. 그리고 얘는 가라앉을 거고요. 얘는 고체이고요. 얘는 게다가 노란색이에요.
예. 그런데 여기 볼게요. I2예요. I2. 돌턴의 원자설 중에 물질이 새로 생겨날 수 없다고 되어 있는데 여기는 I가 하나 있거든요. I2고요. 근데 이 물질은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2라고 쓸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I가 하나잖아요. 하나. 여기가 두 개인데 그럼 이거 두 개를 맞추기 위해서 앞에다가 2라고 쓸 거예요. 생각해봤더니 두 개의 I가 있으니까 두 개의 I- 이온 생기죠. 근데 두 개의 나트륨인데 여긴 나트륨 이온이 하나네요. 그래서 앞에다가 2라고 쓸 거예요. 그래서 식을 이렇게 맞출 거고요. 더하기 이제 나머지 그 구경꾼 이온이 되겠죠. 요거 두 개 있네요. 두 개의 Na 플러스 그리고 두 개의 NO3 마이너스 이온이 있겠죠. 그렇게 되면 얘가 앙금이 되는 거고요. 얘가 구경꾼 이온들이겠죠. 그래서 알짜이온 반응식을 쓰면 알짜이온은 이오 납이온과 요 아이오딘 이온이 반응한 거죠. Pb2 플러스가 두 개의 I 마이너스와 반응을 해서 PbI2가 형성이 된 거고 얘는 앙금으로 가라앉은 거예요. 그러면 알짜이온은 뭘까요? 알짜이온은 납이온, 이가의 납이온과 그다음에 I 마이너스 이온이 되겠죠. 물론 이 I 마이너스라고 써도 뭐 크게 개의치 않겠어요. 알짜 이온은 얘네다. 그러면 구경꾼 이온은 뭘까요? 구경꾼 이온은 나트륨 이온과 그다음에 질산 이온이 구경꾼 이온이죠. 물론 두 개라고 쓰셔도 뭐 그렇게 큰 지장은 없을 거예요. 근데 이온 자체를 물어봤을 땐 이렇게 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여러분들 요 과정을 거쳐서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실전으로 들어가서 여기를 한번 볼게요. 칼륨은 K 플러스 이온이고 황산은 SO4 2 마이너스 이온이에요. 이게 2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가 두 개, 그럼 이거 두 개가 있어야 되겠죠? 그다음에 이렇게 쓰고 이렇게 쓸 거예요. 그래서 K 두 개, SO4라고 쓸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염화는 Cl-고 바륨은 Ba2 플러스예요. 그래서 이렇게 쓰고 이렇게 쓰면 여기가 2 플러스니까 이게 두 개가 필요하겠죠. 두 개가. 그래서 BaCl2가 형성이 될 거예요. 이거 두 개를 더하면 이온화식으로 써볼게요. K 플러스가 두 개 생기겠죠. 여기가 2니까 더하기 SO4 2 마이너스가 생길 거고요.
Ba2 플러스가 생기겠죠. 그 다음에 요게 두 개니까 두 개의 염화이온 마이너스가 생길 겁니다. 화살표로 가서 앙금이 형성되는 게 무엇이 있나 찾아봤더니 요 이온과 이온이 되면 황산 바륨이 앙금이 형성되죠. 얘는 고체이고 흰색이죠. 네. 그리고 구경꾼 이온으로 칼륨 이온 두 개 더하기 두 개의 염화 이온이 형성되겠네요. 이렇게 되면 이제 알짜이온 반응식은 황산바륨이 어떻게 형성되었을까요? 바륨 이온과 황산이온이 합쳐진 거니까 바륨 이온 더하기 황산이온 화살표 황산바륨이 형성이 됐고 침전되었다. 그리고 알짜이온은 뭘까요? 알짜이온은 반응을 한 이온이니까 바륨 이온과 황산 이온이 되겠죠. 대소문자 구별 확실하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구경꾼 이온은 뭘까요? 반응하지 않은 거 이온을 찾으면 되니까 칼륨 이온과 염화 이온이 되겠죠. 물론 두 개의 칼륨 이온, 두 개의 염화 이온을 써도 큰 지장은 없을 듯 합니다. 이제 다른 예 한번 볼게요. 이 예는 교과서에 나와 있는 아주 중요한, 많이 나오는 식이죠. 질산은은 은이온, 질산은 NO3- 이온이니까 이렇게 쓰고 이렇게 써서 AgNO3라는 물질이고, 염화나트륨은 Cl- Na 플러스가 되니까 화살표로 쓰면 NaCl이 형성되겠죠. 그래서 화살표 각각의 이온화식을 쓰면 은이온 더하기 질산이온 더하기 나트륨이온 더하기 염화이온이 형성될 겁니다. 앙금이 뭐죠? 네, 염화은이죠. 은이온, 아까 염화이온과 은이온이 반응한 AgCl이 앙금이고 얘는 앙금, 고체이고 흰색이죠. 흰색. 그리고 나트륨 이온이 남고 염화이온이 남겠죠. 이렇게 되면 알짜이온 반응식은 은이온 더하기 염화이온이 AgCl이 형성되고 침전이 된 거고, 알짜이온은 뭘까요? 은이온과 염화이온이죠. 구경꾼 이온은 뭘까요?
나트륨 이온과 그다음에 질산 이온이죠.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황화나트륨 한번 해볼게요. 나트륨은 Na 플러스고요. 황화는 Se2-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2-니까 이게 두 개가 필요하겠죠. 화살표 거꾸로 써보면, 이렇게 거꾸로 써면 Na가 두 개 있고 S가 형성이 되고 얘는 Cl-고 우리가 Cu2 플러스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2 플러스니까 이게 마이너스가 하나잖아요. 그래서 이게 두 개 필요하겠죠. 화살표 이렇게 양쪽으로 쓰면 Cu, Cl 두 개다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개를 더해서 식을 써보면 이제 이온화식을 써보겠습니다. Na 플러스가 두 개 있죠. 앞에 두 개라고 쓸 겁니다. 요 2가 앞으로 나와서 더하기 Se2-가 형성되고요. 그리고 이제 Cu2 플러스가 형성되고 Cl 마이너스가 두 개 형성되겠죠. 그렇게 되면 앙금이 뭐가 있을까요? 앙금은 황화구리가 있네요. 황화구리. 황화구리. 그래서 CuS가 형성되고 얘는 앙금이죠. 흰색이고 얘는 검정색이에요. 그리고 나트륨 이온과 염화이온이 두 개씩 남겠지요. 요거랑 요거. 이렇게 되면 알짜이온 반응식은 Cu2 플러스와 Se2-가 결합하여 CuS가 형성되고 침전이 되겠지요. 알짜이온은 Cu2 플러스 콤마 Se2-고요. 반응하지 않은 구경꾼 이온은 나트륨 이온과 염화 이온이 되겠죠. 물론 이렇게 써도 괜찮겠습니다. 그러면 시험 잘 보십시오.